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집에 택배가 도착했어요. 무슨 택배냐면요, 어, 제가 화분을 이제 구매를 했어요. 어, 아, 아가들을 심어줘야 되는데 화분이 <laughs> 예, 아무리 만들어도 이게, 어, 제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렴하게 화분 예쁜 아이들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여러분들과 함-, 함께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자, 어떤 아이들이 왔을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화분을 산 전체 금액, 금액은 오만 구천 원 이제 전체 금액이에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아이예요. 첫 번째 아이. 자, 신문지로 포장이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오, 짜잔! 작은 콩분이에요. 저는 아직 이렇게 작은 아이들 위주로 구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두 개. 조 사이즈가 적당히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 저는 콩분으로 이번에 주문을 해봤어요. 자, 그리고 짜잔! 요렇게 두 개씩 세트로 구매를 했어요. 그 다음에 짜잔! 요렇게, 요렇게 생긴 아이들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씩. 자, 그 다음 아가들 두구두구두구두구. 화분도 정말 예쁜 화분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참 예쁘게 정성껏 만든 수제 화분도 많고 색감이 예쁜 화분도 많고 다육이 못지않게 화분들도 정말 작품성이 있는 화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근데 또 한꺼번에 또 많이는 못 사고 이렇게 제가 필요한 개수만큼만 일단 <laughs> 조금 조금씩 이제 채워 나가려고요. 한꺼번에 다 사면 제가 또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어, 화분도 너무 예쁘네요. 어, 수제 화분이 어떤 거는 가격이 되게 비싼 것도 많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또 잘 찾아보면 금액도 저렴하면서 예쁜 아이들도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해보았답니다. 이렇게 뜯을게요. 완전히 꼼꼼하게 이제 깨질까봐 잘 싸주셨어요. 뽁뽁이로 잘 싸주셨어요. 음, 다육 생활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laughs> 시간이 되게 잘 가는 것 같아요. 이웃님들도 그렇지 않나요? 어, 돌봐줘야 되는 아가들이 있고요. 매일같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 아가들이 이렇게 저의 따뜻한 사랑을 <laughs> 받고 따뜻한 손길을 기다려주는 이제 아가들이 있어서 어, 그 아이들 이렇게 보고 있으면서 다육이가 식물이지만 이제 진짜 자식 같은 느낌 있죠? 정말 아, 왜, 왜 고수님들이 아가라고 하는지 그 마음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지금. 진짜 아, 아가 같아요. 정말 소중하고 사랑스럽고 귀엽고 앙증맞고 <laughs> 그러면서도 이제 이쁜 짓을 하잖아요. 왜 아기들 처음에 낳으면 막 뒤집기 하거나 옹알이 하거나 이렇게 한 번씩 할 때 왜 이쁜 짓 하고 그러잖아요. 그거랑 다육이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쁜 짓을 해요, 이쁜 짓을. 그래서 얘네들이 막 잘 커주고 막 자구가 달리고 잘 커주고 막 이런, 이런 행동들이요. 그리고 왜, 어, 아팠던 아이들이, 어, 또 그 고통을 이겨내고 또 다시 막 살아나고 이런 아이들 있잖아요. 그럴 때 너무 예뻐 보여요. 예. 정말 꼭 색감이 막 예쁘고 아름답게 물들어야 예쁜 게 아니라 왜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자식 없다는 말 있잖아요. 다육이가 진짜 딱 그건 것 같아요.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다육이가 없다는 거죠. 세-, 생긴 게 이쁘든 안 이쁘든 일단 저희 집에 이렇게 아, 요거 예쁘다, 그쵸? 아, 복주머니 같이 이런 스타일로 <laughs> 직접 만들어 보고 싶은데 아직 이 기술이 잘 안 돼가지고 이거 한번 사봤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화분이.
그래서 이, 이 우리 아가들이 하나같이 다들 건강하고, 어, 예쁘게 잘 커주면 부모 마음이 다 똑같잖아요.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잖아요. 그냥 건강하게 잘 자라주기를 바라는 거죠. 어, 저 역시도 일단 지금은 제 목표는 뭐, 뭐다? 일단 살리는 거다. 일단 다육이를 살리는 게 일단 저의 목표예요. 그래서, 어, 이 아가들을 잘 살려서 건강하게 제 옆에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언젠가는 이 아이들이 저와 함께 시간이 흐르고 같이 나이를 먹으면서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겠죠? 그러면 세월의 흐름 속에서 이 아이들이 저한테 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줄 거 아니에요. 왜 우리가 처음에 아기가 태어나면 이 아이가 어떻게 어른이 될지 막 궁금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반드시 시간이 지나야만 그 아이가 성장하는 모습을 함께 그 수많은 세월 속에서 같이 함, 함께, 음, 같이 지내면서 정도 들고 경험도 같이 수많은 경험을 함께 하면서 그 아이와 이렇게 소통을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서 아이가 커가는 모습을 보는 거잖아요. 다육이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너무 이 아이들이 소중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저한테는 정말 막 보물 같아요. 보물. 소중한 보물. 음, 이렇게 이건 길쭉하네요. 길쭉한 화분. 이게 좀 목대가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길쭉한 화분도 또 필요하더라고요. 이렇게. 우와, 화분 부자가 됐습니다, 여러분. 엄청나게 지금 화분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 이렇게 콩분. 제가 너무 너무 좋아하는 콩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콩분이에요. 이렇게. 오, 이렇게 들어왔어요. 자, 그리고 이제 자, 짠! 이번에는 요렇게 요렇게 생긴 아가들. 너무 이쁘죠? 이렇게. 아, 너무 이쁘다. 이렇게. 이렇게 오 종이에요. 이렇게 뒤에 아이들은요, 오 종 세트예요. 오 종. 오 종 세트로 구매했더니 좀 저렴하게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종 세트로 구매를 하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사각형 네모 화분. 네모 화, 화분은요, 너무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색깔별로 사고 싶었는데 요게 딱 남은 수량이 딱 세 개만 남은 거예요. 요거 핑크색. 세 개 사고, 아, 파란색은 요거 마지막 한 개 남아있는 수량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요거 노란색 화분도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화분이 남았어요. 짜자잔! 이렇게 여기 꽃이 달려있어요. 이렇게 좀 합식으로 예쁘게 이렇게 작은 아이들 귀엽게 이런 화분에 심어 놓으면 엄청 예쁘더라고요. 귀엽고 예쁘죠? 이렇게 합식으로 하면 좋을 아이들 이렇게 두 개. 와, 우와, 예뻐요. 순식간에 순식간에 화분 부자가 되었어요, 제가. 예쁜가요? 이렇게 전체 다, 다 해가지고 오만 구천 원에 제가, 음, 구매를 했어요. 오늘도 정말 제가, 어, 이렇게 화분을 잘 샀나요? 어, 이웃님들도, 어, 무조건 뭐 저렴한 아이들도 찾아보면은 의외로 있더라고요. 잘 찾아보시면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초보자들은, 음, 너무 비싼 화분도 막 비싼 거 몇만 원씩 하는 것도 있던데, 이렇게 저렴한 화분 구매해서 아이들 예쁘게 담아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제 제 영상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굿바이.